다행히도 비가 많이 안 왔네. 우와, 수로 분위기는 아주 좋네요. 지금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와, 막 떼짱 형성도 잘 돼 있고, 와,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날씨만 조금만 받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곳으로는 제가 말은 많이 들었고 처음 낚시하는 곳이에요. 이 처음 낚시하는 곳이 가장 설렙니다. 과연 이곳 수로가 저에게 또 얼마나 기쁨을 줄지, 아니면 또 슬픔을 줄지. 아, 일단 분위기는 좋네요. 오, 떼짱 봐라. 좋아. 물색 좋고, 어우, 이 자리 마음에 든다, 야. 아, 이곳 수로 같은 경우에는 저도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그 낚시는 처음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쭉 돌아보니까 댐 밑에 이제 수로예요. 수로면서도 그 수초 형성이 아주 잘 돼 있었고, 또 물색이 전체적으로 좋았습니다. 예년에는 보통 이월 뭐 중 하순서부터 낚시가 시작이 된다고 하는데, 올해는 일월 중순서부터 그 붕어가 얼굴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아, 분위기 좋은 이 수로에서 기대가 됩니다. 지금 흥분도 되고.
소야, 밤을 새우다. 예년보다 북한 기온에 한 달 정도가 앞당겨진 시즌. 한반도 남쪽은 이미 봄이 느껴질 정도다. 필드는 나주의 어느 수로. 봄붕어인지 겨울붕어인지 모를 녀석들을 노리며 사내는 낚싯대를 펼쳤다.
아, 첫 고기가 이제 그 대편성이 끝나고 어, 한 삼십 분에서 한 1시간 정도 지났을까? 첫 고기가 딱 나왔는데, 하나, 둘, 왔어!
육공대를 낚아챈 사내.
으쌰!
낚싯대를 펼치자마자 찾아온 입질이다.
채. 뭐 쓸만한 고기였어요. 월척급이었어요. 이 뭐 저뿐 아니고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처음 가보는 곳에서 첫 고기는 정말 흥분되고 좋습니다. 첫 고기가 나올 때, 아, 선택 잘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엄청 좋았습니다.
낮 시간에 월척으로 시작한 낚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생각에 다음 녀석을 기대하게 된다. 수면에 밝혀진 열아홉 개의 찌불. 초저녁 입질을 찾아가는 사내지만 밤까지 불어대는 바람이 성가시다.
오늘 낮낚시를 한번 해보니까 입질이 그 약한 입질들이 많아요. 한 마디나 두 마디 정도를 올렸다가 딱 서야 되는데 쓰지도 않고 올렸다가 그냥 바로 떨어져요. 그래서 아, 활성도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적으면 한 번, 많으면 세 번 정도 입질 받으면 사실 좋겠어요. 세 번 정도. 그렇지만 한두 번 정도는 해줄 것 같아요. 자, 많은 기대. 이 시기에 뭐 정말 뭐 밤낚시에 뭐, 뭐 일곱 여덟 마리 낚는다 뭐 이거는 욕심이고요. 한 두 번 정도만 정말 멋진 입질 봤으면 좋겠습니다. 볼 것 같아요. 두 번 정도.
수로이기에 밤낚시에 큰 기대는 없지만 지금 초저녁 입질은 놓치고 싶지 않다.
다시 올라온다. 다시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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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붕어들이 똥개 훈련시키는데 지금 물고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올려. 아, 입질 또 저래고만 해.
자는 듯했던 바람이 다시 불어오기 시작하고 확신을 가질 수 없는 찌의 움직임이 사내를 성가시게 하지만 정면 수초를 넘겨친 육공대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
육공 왼쪽 거 올라온다. 하나, 하나, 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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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짜. 그렇지. 야, 그렇지. 어우, 힘쓰는 거 봐라. 좋아. 야, 잔입질 세 번 만에. 으아, 사이즈 좀 된다. 응? 으아, 사이즈 좀 된다. 사이즈 좀 된다. 우와. 우와. 야, 삼십 후반. 자, 좋습니다. 오우. 야, 지느러미 봐라. 이 녀석도 점이 박혔네. 좋아. 오우, 지금 화났어요. 비늘을, 지느러미를 그냥 딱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와, 입이 정말 튼튼하게 생겼네. 아, 지금 저녁이 되면서 바람이 자질 않았어요. 그래서 찌가 한 마디 정도 올라왔다가 떨어지고 올라왔다가 떨어지는 입질이 뭐 정면에 짧은데 또 오른쪽에 긴데 이렇게 두세 번 정도가 들어왔었어요. 제대로 된 입질이 없어서 불과 한 십 분 전만, 십 분 후 전에도 그런 입질이 생겨서 제가 뒤쪽에 안 있고 아예 앞쪽에서 딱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정면 오른쪽에, 아, 낮에 나왔던 육공대네요. 이 대가. 거기서 그냥 한 세 마디, 네 마디 정도를 멋있게 그냥 쫙 올려갖고 챔질을 했더니, 왔다, 이런 녀석이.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아우, 얘는 아주 그냥 방송을 아는 고기네. 그냥 지느러미를 그냥 있는 대로 없는 대로 다 세우네. 삼십 한 육 되겠다. 응, 삼십, 삼십육 점 오 나가네. 삼십칠은 안 되고. 가라. 잘하네.
초저녁은 허리급 붕어 한 마리에 만족해야 할 것 같다. 자정으로 향해 가는 시간. 바람은 계속 불어오고 더 이상의 입질은 없다.
지렁이를 달면서, 야, 이거 블루길이 막 대들면 바로 옥수수로 바꿔야 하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렁이를 달았는데, 지렁이 미끼를 달았는데도 전혀 까딱이 없어요, 지금. 비가 오고 나서 활성도가 떨어지기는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입질이 없어서 블루길 입질이라도 좀 한번 보려고 지렁이를 좀 달았는데, 지렁이도 꼼짝을 안 하네요. 날이 밝고 나서도 한 두 대 정도는 지렁이 미끼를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입질 한번 딱 해주면 참 좋을 텐데 마음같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소야, 밤을 새우다.
아무거나 좋다 올라와 말아.
몇 시간째 말뚝이던 찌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야, 야, 왼쪽에, 왼쪽에. 나 올라온다. 왔어. 오야야야야. 아야.
새벽녘에 다시 모습을 보여주는 수로의 붕어.
그렇지. 사이즈는 된다. 어, 사이즈 되네.
일로 와라. 일로 와. 하나, 둘, 으이씨. 야야야야야야. 자, 아우치. 자, 어우. 그 앞에 나왔던 고기들보다 이 녀석은 체구가 좋아요. 체구가. 체구는 좋고, 크기는 뭐 한 삼십, 한 삼 정도 되겠네. 어, 이 붕어는 아주 그냥 땡글땡글 생겼네요. 기존의 붕어하고 좀 틀리게. 역시나 이 붕어도 깨붕어입니다. 역시나 점이 있어요. 자, 어우, 최고 좋다.
잘생긴 녀석을 돌려보내고 지금부터는 새벽 낚시를 생각하는 사내. 동툴 무렵의 입질을 기대해본다.
이곳 수로 같은 경우에는 거의 현지 분들은 아침 일곱 시쯤 와서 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낚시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오전 낚시가 뭐 잘 된다고 합니다. 지금 뭐 새벽 낚시는 또 소강 상태예요. 하, 체력 안배를 잘 해서 오전 낚시에 또 기대를 한번 걸어봐야 될 것 같아요. 부엉이만 울고 입질은 없고. 자, 새벽 낚시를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곧 날이 밝아올 새벽, 또 한 번의 기회는 찾아온다.
아이고, 올라와. 아직 있다. 올려. 올려. 하나. 아이고. 아이고, 내려간다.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끌고, 끌고 들어간다. 어, 올라온다. 올려. 옳지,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이거 뭐 아주.
아, 있다, 아직. 물고 있는 것 같은데. 올려. 그렇지. 하나, 둘. 왔어. 그렇지. 채. 좋아. 야, 이만한 녀석이 입질을 그냥 아주 갖고 노네, 갖고 놀아. 자, 와우. 자, 입질을 해도 정말 얄밉게 하네, <laughs> 얄밉게. 그래도 나중에 이쁘게 그래도 두 마디 정도를 싹 밀어주네요. 좋아. 이것도 역시나 깨붕어예요. 지느러미에 그냥, 야야야야야. 알았어, 알았어. 자, 가라. 올라온다, 올라온다. 뭐야, 왔어. 감았다. 감았어, 감았어. 줬다 가라. 그치. 아따. 나와라. 그렇지. 그렇지. 음, 좋아. 으아. 지금 아침이 되면서 빗방울이 간혹 지금 가랑비가 살짝 내렸어요. 내리면서 바람은 없고 아주 날씨는 아, 전형적인 봄 날씨예요. 그러니까 사월 중순쯤에 그 중부지방의 날씨, 그 정도로다가 날씨가 아주 포근합니다, 오늘. 야, 오전에 조황이 좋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지금. 자, 딱 얼척 잠깐. 아우, 딱월이네. 자,
기대했던 동틀 무렵의 입질은 월척 한 마리로 시작되는 것일까? 수로에서 밤을 새웠던 소야.
쪽으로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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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좀 더, 좀 더. 하나, 둘, 왔어. 아야, 그렇지, 그렇지.
야, 이 또 붕어가 좀 나오니까 욕심이 생기네요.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만한 거. 제 이천이십 년 일 호 사자를 아, 여기서 할 것 같은 예감도 들긴 드는데.